안녕하세요 어르신들, 반갑습니다. 강동 노인종합복지관 맷돌체조 강사 노연우 인사드립니다. 자, 날이 점점 이제 따뜻해지죠? 이제 따뜻해지고 우리 어르신들 밖에 나와서 활동도 하셔야 되는데 어쨌든 자 열심히 낮에는 나와서 활동하시고 또 아침 저녁 잘 어, 기온에 민감하게 잘 대처하셔서 감기 안 걸리고 항상 건강한 그런 컨디션 만, 저, 저, 가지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자, 오늘도 가요율동인데요. 오늘은 만 원 한 장이라는 그 고용주님의 그 가사입니다. 있다가도 없고 없다가도 없다가도 있는 돈, 돈 때문에 울고 웃는다. 잠잘 때도 돈이 들고 숨 쉴 때도 돈이 든다는 그런 가사 내용이에요. 상당히 또 이제 공감되는 그런 가사 내용이니까 우리 어르신들 한번 잘 따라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먼저 동작 한번 연습합니다. 자, 간주는 제자리 둘, 셋, 넷. 두 박자로 감고 두 박자로 감고 두 박자로 감고 두 박자로 감고 위에서 감아주고 위에서 감아주고 위에서 감아주고 위에서 감아주고. 이게 처음 간주예요. 그 다음에 돈, 돈 하면 보통 이렇게 표시를 하죠. 하나, 둘, 셋, 넷. 위로 둘, 셋, 넷. 왼쪽 둘, 셋, 넷. 위로 둘, 셋, 넷. 이게 첫 번째 동작. 그 다음에 앞으로 하나, 둘, 셋, 넷. 뛰어가서 셋, 넷. 옆구리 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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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 살살 살살 살 빠져나와 줍니다. 두 번째 동작. 자, 그 다음에는 이제 만 원 한 장. 자, 손뼉 치면서 둘, 하나, 둘, 셋, 넷. 손바닥, 손등, 손바닥, 왼쪽. 하나, 둘, 셋, 넷. 손바닥, 손등, 손바닥, 손등. 또 그 다음에 빈주머니 할 때 주머니를 치듯이 하나, 둘, 셋, 넷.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요 동작. 그 다음에 있다가도 없고 없다가도 있고 돈 때문에 울고 웃는다 하는 동작. 있다가도 없고 없다가도 있고 돈 때문에 오늘도 우, 울고 웃는다. 요 동작이에요. 동작 별로 어렵지 않으니까 한번 따라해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음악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음악 주세요.
자, 간주 제자리. 자, 두 박자로. 자, 뒤에 두 박자. 자, 예쁘게. 자, 위에서 감아주시고. 셋, 넷. 자, 돈, 둘, 하나, 둘, 셋, 넷.
숨쉬는
또 돈이요, 돈이요, 돈이 드는 세상. 둘, 잠자는 것도 돈이요, 돈이요. 하나.
세상
자, 앞으로 달려가서. 자, 옆구리. 뒤로 하나.
고달픈 한 세상
하나, 둘, 셋, 넷.
만원 한 장
만 원 한 장.
아쉬워서
아쉬워서 또 달래고.
술
둘, 둘,
가벼워진 주머니에 한숨만
나온다. 둘,
나가도
없고, 또 없다가도 있고, 돈 때문에.
오늘도 울고 웃는다.
둘, 셋, 넷. 자, 간주. 둘, 셋, 넷. 하나, 둘, 둘. 자, 위에서 감아주시고. 셋, 넷. 둘, 아, 하나, 둘, 셋, 넷.
숨쉬는
또, 또 돈이요, 돈이요. 쭉, 쭉.
세상
자, 왼쪽 하나.
자는
또 돈이요, 돈이요, 돈이 드는.
세상
자, 앞으로.
개처럼
자, 옆구리.
저럼
뒤로 하나.
고달픈 한 세상
자, 둘.
만원 한 장
만 원 한 장.
아쉬워서
아쉬워서
술
달래고, 물로 달래고.
가벼워진 주머니에 한숨만
둘, 나온다. 둘, 셋, 넷.
나가도
없고 없다가도 있고.
돈 때문에 오늘도 울고 웃는다.
둘,
나가도
없고 없다가도 있고 돈 때문에
인생이 울고 웃는다.
셋, 넷, 둘. 자, 숨 한번 쉬겠습니다. 하나, 둘. 다시 한번 하나, 둘. 어떠세요? 가사가 마음에 와 닿죠? 숨 쉬는 것도 돈이 들고 또 잠자는 것도 돈이 들고 돈 때문에 사, 인생이 웃고 웃는다. 이런 그 가사 내용이었습니다. 우리 어르신들 돈 있으시면 친구분들하고 맛있는 거 많이 사드시고 항상 즐겁게 행복하게 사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가요 율동 어, 만원 한 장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건강하세요.